오늘 함께 살펴볼 책은 수닐 굽타의 결정적 기회를 만드는 힘입니다. 정말 좋은 아이디어가 있는데 이걸 어떻게 현실로 만들 수 있을까 고민해 본 분들이라면 아주 흥미로운 해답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주변에서 정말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봤는데 이상하게 사람들의 지지를 얻지 못하고 그냥 사라져버리는 경우요? 혹은 내가 직접 그런 경험을 했을 수도 있고요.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해서 이 책의 저자인 수닐 굽타 자신의 이야기부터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그의 여정은 화려한 성공이 아니라 아주 떠들썩한 실패에서부터 시작됐거든요.
자신의 스타트업이 투자 유치에 어려움을 겪은 끝에 저자 수닐 굽타는 뉴욕타임스 기사 1면에, 그것도 실패를 다루는 기사에 자신의 얼굴이 대문짝만하게 실리는 경험을 합니다. 정말 뼈아픈 순간이었겠죠.
그런데 여기서 주저앉는 대신 굽타는 이걸 아주 독특한 기회로 활용합니다. 바로 그 실패 기사를 대화의 미끼로 삼아서 성공한 창업가나 투자자들에게 이메일을 보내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단 하나의 질문을 던졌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기회를 만들어냈습니까?
그는 아마도 뭔가 대단한 발표 기술이나 화려한 비법 같은 걸 기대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가 발견한 성공의 공통점은 전혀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그렇죠. 우리가 기억하는 가장 성공적인 프레젠테이션들이 완벽하게 유창하지만은 않았습니다. 스티브 잡스도 발표할 때, 음, 하는 말을 자주 썼고, 일론 머스크의 무대 매너가 아주 매끄럽다고 말하긴 좀 어렵잖아요. 그들은 완벽한 연설가가 아니라 자신의 아이디어를 미친 듯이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진짜 힘은 유창한 말이 아니라 바로 확신이라는 거죠. 다른 사람을 설득하는 에너지는 자기 아이디어에 대한 진심 어린 흔들리지 않는 믿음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발견한 겁니다.
그렇다면 이 자기 확신이라는 건 도대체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투자자나 동료를 설득하기 전에 이 방에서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완벽하게 설득되어야 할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이어야 한다는 건데요. 책은 그 구체적인 로드맵을 제시합니다. 저자는 자신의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어떤 아이디어든 지지받을 수 있게 만드는 자기 확신을 쌓는 7단계 프레임워크를 정리했습니다.
이 7가지 단계가 모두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이 중에서 다른 사람을 내 편으로 만드는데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한 가지에 좀 더 집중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두 번째 단계, 이야기의 중심 캐릭터를 창조하라입니다. 이건 단순히 데이터나 팩트를 나열하는 걸 넘어서 인간적인 수준에서 깊은 연대를 만드는 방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추상적인 시장 데이터나 통계 자료에 감동받지는 않잖아요. 하지만 한 사람의 구체적인 이야기는 우리 마음을 움직이죠.
위대한 스토리텔러들은 바로 이 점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여기 아주 재미있는 사례가 있습니다. 투자자 커스틴 그린은 처음엔 달러 쉐이브 클럽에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 경쟁도 심하고 수익도 낮아 보였거든요. 그런데 창업자와의 단 10분짜리 대화가 그녀의 마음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창업자는 시장이 얼마나 크고 우리 기술이 어떻고 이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아주 생생한 그림을 그려줬죠. 어떤 젊은 남자가 면도날을 사러 갔는데 그게 글쎄 자물쇠로 잠긴 진열장 안에 그것도 콘돔이랑 같이 있는 겁니다. 직원을 불러서 열어달라고 해야 하는 그 어색하고 불편한 순간. 이 이야기를 듣는 순간 투자자는 "아, 정말 불편하겠다. 이건 해결해야 할 문제네." 라고 느끼게 된 거죠. 이게 바로 공감의 다리를 놓는 겁니다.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구체적인 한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 듣는 사람이 스스로 문제의 심각성을 깨닫고 해결책의 필요성에 공감하게 만드는 거죠. 문제를 개인적이고 시급한 것으로 느끼게 하는 힘, 그게 바로 캐릭터의 힘입니다.
자, 이렇게 강력한 이야기가 준비되었다면 그 다음은 뭘까요? 나머지 단계들은 이 이야기를 뒷받침하는 내면의 힘, 즉 확신을 실제 지지로 전환하는 과정에 집중합니다.
혹시 이케아 효과라고 들어보셨나요? 우리가 직접 조립한 가구에 더 애착을 느끼는 것처럼 아이디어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완벽하게 다 만들어진 케이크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직접 달걀을 넣을 수 있도록 케이크 믹스 형태로 아이디어를 제시하라는 거죠. 함께 만들어가는 공동 창작자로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연습입니다. 아는 것과 실제로 말할 수 있는 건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머릿속으로 완벽해도 막상 사람들 앞에 서면 말이 꼬일 수 있거든요. 저자 역시 중요한 인터뷰에서 이걸 뼈저리게 느꼈다고 하죠. 정말 수없이 입 밖으로 소리내서 말해보는 과정, 즉 실전처럼 연습하는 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어쩌면 가장 역설적인 단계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모든 준비를 마쳤다면 이제 나 자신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한 생물학자가 어떻게 고릴라와 그렇게 가까워질 수 있었냐는 질문에 이렇게 답했다고 해요. 간단합니다. 총을 가져가지 않았거든요.
여기서 총이 의미하는 건 뭘까요? 바로 잘 보이고 싶다, 인정받고 싶다는 우리의 욕심과 두려움입니다. 이런 마음이 오히려 사람들과의 사이에 벽을 만드는 거죠. 스포트라이트를 나에게서 내가 전하려는 메시지로, 그리고 내가 돕고 싶은 사람들에게로 옮길 때 비로소 진정한 소통이 시작됩니다.
결국 모든 이야기는 처음으로 돌아옵니다. 당신의 멋진 아이디어를 세상에 선보이기 위해 우리가 가장 먼저 설득해야 하는 단 한 사람. 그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요? 네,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다른 사람의 마음을 얻는 여정은 언제나 나를 설득하는 데서 시작되는 거죠.
책에는 오늘 다룬 내용 외에도 나머지 단계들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들이 잘 나와 있습니다. 더 깊이 있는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수닐 굽타의 결정적 기회를 만드는 힘을 꼭 한번 읽어보시길 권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